뒤에서 빵빵 엄청 빵빵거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게 무슨 일이 있구나. 네, 솔직한 심정으로 이제 안에서부터 이제 확 뭔가 짜증나는 느낌이 올라오기 시작했죠. 야, 뭐가 잘못됐구나. 속으로는 좋겠죠.
예.
예.
돌 떨어졌어요?
어떤 아주머니께서 이제 차에서 내려서 걸어오시더니 돌이 튀어서 유리가 깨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확인하려고 이제 내려갔죠. 근데 내려갔는데 아, 이게 수입차인 거예요. 짜증이 너무 많이 났고.
열심히 사시는 분한테 떼쓰는 건 아니에요.
아, 떨어졌으면 어쩔 수 없어요.
진짜 빡 하는데 깜짝 놀랐어.
예, 영상 한 번만 보내주세요.
영상 보내주는 거 시간 걸려요. 제가 빼가지고 이거.
네. 안전운전하세요.
전면 유리를 확인해 보니까 유리가 깨졌더라고요. 그래서 연락처를 드린 다음에 동영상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죠. 속으로는 욕을 했죠. 짜증나니까. 돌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확인하고 영상으로 찍고 보험 처리해야죠. 참 일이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예, 어머니.
예, 저기 보험 접수 번호
예. 접수해드릴 건데 그 영상 하나만 빼서 제가 확인 좀.
예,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게 금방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예.
아시다시피 급해서 먼저 접수를 해달라는 얘기예요.
아, 제가 안 해드린다는 게 아니라요.
예.
예, 확인을 하고 이제 해드려야 되는 그건 절차적인 부분이니까.
카메라 촬영하셨어요?
예.
그러면 그거 갖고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이거를 안 보여주겠다는 게 아니라 이게 시간이 걸리니까.
떨어져서 맞는 게 확인을 해야 되니까. 확인을 하고 제가 접수를 해드릴게요. 접수 안 해드린다는 거 아니에요. 이거 다 녹취하셔도 돼요.
아니, 접수를 먼저 해주세요.
예.
영상 지금 찾고 있는 중인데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접수해 주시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
예. 전화가 오셨는데 보험 접수를 먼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안 된다 그랬죠. 영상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접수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. 예. 입장 바꿔서 놓고 생각해 보시면 확인이 안 됐는데 이렇게 좀 무작정 이렇게 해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뭐 어머님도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저도 마음이 아팠거든요.
이게 확인이 돼야지 제가 이게 접수를 해드리는 거니까.
아, 확인은 무슨 확인, 영상으로 확인이 아니라 직접 우리가 그 운전하면서 저기 본 건데 그거 영상이 뭐가 중요해요. 지금 이제 마음도 상하고 근데 참느라고 애쓰고 있어요.
뭐 어머님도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저도 마음이 아팠거든요.
이렇게 용량이 커갖고 다 못 보냈어요.
예.
잘라가지고 보내고.
아니, 괜찮아요. 여기 소리 나고 해서 하는 거 제가 들었으니까 해드려야죠.
제가 에이씨 그런 거 용서하세요.
예. 아, 아니야. 그럴 수 있어요.
중간에 <laughs> 아니 거기 예,
아니야. 제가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니까 차 번호 하나 여기 찍어주시면 제가 여기 저 보험 접수하고 바로 전화 드릴게요.
예. 차량 번호. 아, 네네네.
이제 운전 중이니까 문자로 하나만 넣으시면 안 될까? 예, 예, 예.
알겠어요. 예.
동영상을 확인을 했는데 제 차 뒤에 따라오다가 뭔가 빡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또 그러자마자 또 어머니께서 IC 이렇게 또 이렇게 좀 강렬하게 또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유리가 깨졌나 보더라고요. 일단 상황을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보험 접수를 해드렸습니다. 예.
네.
예, 어머니 여기 보험 접수해놨고요. 보험 접수 번호 문자랑 카톡으로 갈 거예요. 제가 뭐 고의적으로 한 게 아니니까 죄송합니다.
네네. 예.
예, 예.
애쓰셨습니다.
아유, 예, 죄송합니다.
네.
보세요.
고객님 안녕하세요. 저 현대해상 사고처리 담당자 안진욱 과장이고요.
예, 예,
그 지난번 사고건 그 어코드 차량 보험으로 해서 이제 처리 잘 끝내드리는데요.
예,
그 수리비랑 뭐 교통비 포함하니까 총 금액은 176만 9천 원 나오셨거든요.
예, 예.
이렇게 해서 200만 원 넘지 않게 잘 처리 진행되시니까 그 내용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, 고객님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예, 예, 아이고, 예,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
예, 예, 아, 거기 돌이 떨어지고 싶어서 떨어지는 게 아닌데, 아, 죄송합니다, 진짜.
좋은 일만 있으세요. 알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고객님. 네.
안녕하십니까, 덤프입니다. 예, 오랜만이죠. 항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항상 노력하는 덤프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